예, 지금 뭐야? 어? 뭐요? <laughs> 이름이 현서창이야. 아, 아 지금 영상 찍고 있고. <laughs> 예, 지금 뭐, 어, 이, 이번에 목요일인데 언제 올, 이거 오늘 올릴까? 아, 뭐 이름이 <laughs> 아니 지금 <laughs> 왜, 왜 내가 기분이 나쁘지? <laughs> 내가 기분이 왜 나쁘지? 아, <laughs> 현수장 진짜 못한다는데 왜 내가 기분이 나쁜 거지? 아까 뭐 존폭 어디선가 봤는데 내가 잘못 본 건가? 아, 스컬 스컬포 나 해, 해보니까 쓸만하던데. 아, 어떡하지 나. 칼도 없고 나타도 사야 되는데. 뭔 짱짱거리는 뒤에 있다. 모나의 좀비요. 시장 쪽으로 갑니다. 샷건이라서 못 쏠 것 같은데. 왔다. 모나요. 모나 모나. 잠시만 잠시만. 어떤 분이 어떤 분이 긴말했어. 어, 형, 형 거기 있어 봐봐. 지금 가는 거 나임. 지금 집 집안의 형이지. 나와. 형 맞나 맞네. 피로물 그림자 아까 그분이네. 시장에 있다며 아까. 그거 나 해봤어. 이렇게 버니로 이렇게 가던데 한번 해봤는데. 목소리가 지금 작, 작다고 하는데 이게 키우거나 해도 안 돼요. 아, 뭐 계속 현수장에 <laughs> 와보래. 기분 나쁘게. 넉백. 형 뒤에 조심하고 헤비 헤비 내가 밀어줄게. 내가 안 날렸어. 나 그렇게 못 날렸어. 헤비 좀비다. 목소리가 지금 엄청 작을 건데 이게 이게 최대로 올린 거고 더 이상은 그냥 일반으로 말할 땐 못할 것 같은데.
오. 아, 넉백 해주고 싶어. 어, 에이케이다. 끝났네요. <laughs> 지금 머나에 좀비 있어요. 왜 아무도 신경을 안 쓰지? 이 존폭으로 던지는데. 아니, 얘 바본가? 형님! 어디 계세요? 아, 이거는 어, 뭐야? 아, 이거 히어로구나. 아, 형, 형, 그건 안 돼요. 아, 아, 안 돼요, 형님. 아, 어, 어, 이분 들어오셨네. 들어오셨네. 팀킬 당함. 팀킬 당했다, 누구한테. 너는. 아, 이 현수장 이거. <laughs> 기본 캐릭이다. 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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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소좀 있어? 엄마야. 내가 아는 사람들만 다 좀비 됐어, 형. 아이고, 우리 형님 한 명 잡으, 한 명 잡으셨네요. 아, 아, 괜찮. 아, 이분, 그냥 하세요. 아니, 나 지금 뭐나. 어떤, 저, 저 사자대대님이 내가 아는 사람이거든? 에, 친추돼 있는 사람인데, 막 시장으로 와서 죽이길래 그냥 하랬어. 착하지? 와, 형 잘하는 애 잡았나봐? 다, 다 털고 댕기네. 고기요? 아, 저 총? 저 총 저거, 그, 음, 세다는 소문이 있어요. 어, 현수장 죽었어, 형. 아, 안 보여, 저기. 어, 뭐야, 요거. 아, 씨, 야, 이게 뭐야? 아, 히어로 적응 안 돼. 형, 머나는 안 뚫어주면 안 될까?
아, 오지마, 형. 지금 나, 나 스컬 파이브 들고 있는 애 나다. 내 앞에, 있, 앞, 바로 앞에 있는 애 나예요. 형님? 살려주세요. 어, 현수장 죽였어, 형. Help me. 어, 와, 놀래라, 잠시만. <laughs> 텐션 맞았어. 어, 잠시만. 이 앞에 있는 거 뭐지? 사령부가, 형, 사령부야, 이 형. 아, 이분 리그가 사령부다. 사령부면 높은 건가? 높은 거겠죠? 아, 숙주가 돼서 잡는 게 없어. 아, 칼이 이거라서, <laughs> 아, 막, 다이, 다이브를 한다. 막 떨어지지도 못하겠고, 어떡하지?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살 수도 없고, 지금, 좀비도 안 돼서 킬을 못 먹겠어. 나타도 아니고 난. 어, 데이모스다. 형 어디 있어, 지금? 아, 내 앞에 있는 애가 형이구나. 아, 아, 슈페여서. 어, 저분들 둘이서 잘한다. 태연이랑 고기 저분이랑 저 두 분이 잘하신다, 엄청. 형 학살 없나? 형 뒤에서 찌르고 있는 거 형이지. <laughs> 제 체력 몇 분데? 어, 잠시만. 저렇게 되면 형도 체력이 얼마 없다는 건데요. 큰일 났네요. 다 털렸네요, 이번에. 어, 아, 아, 뭐야. <laughs> 이거 무슨 총이지? 아니, 내가, 내가 죽은 게 드릴건이야? 아, 히어로 못 해먹겠다. <laughs> 죽여도 죽여도 계속 살아나니까.
아, 스컬 사 살까? 안 사는 게 나을라나? 형이라면 스컬 사 살 거가 돈 되면. 터져, 터져, 터져. 상자에서 형 발록 떴다고? 무슨 발록? 아, 아니 무슨 발록 얻었는데 형? 기관 나인? 아, 아니 세븐? 나인은 칼이지. 세븐이야? 몇 발인데 몇 발? 잠시만, 나 이번에 죽을 수도 있는데. 어? 형님? 구총 몇 발이냐, 몇 발입니까? 이백 발? 세븐이네. 형, 아, 형 죽었지? 죽었네요. 아, 난 별 하는 게 없네. 셀러맨더. 난 셀러맨더. 오, 이올. 잘 뛰시네. 아싸, 나 숙주 됐다. 좋아, 좋아. 숙주가 난 편해. 아, 잠시만. 아씨. 숙주가 내가 킬 먹기가 편해요. 어, 영웅이다. 영웅 누구야? 아, 진짜 형. 아, 아, 왜 나만 때려? 아, 체력을 다 채우고 오겠어. 난 형만 잡는다. <laughs> 아, 진짜 쏘지 말아봐봐. 아, 나 영웅 잡고 싶다고요. 어, 강숙됨. <laughs> 감사해요. <laughs> 강숙됐어요, 형님. 쏘지 말아봐봐. 쏘지 말아봐봐. 넉백 시켜줘봐. 넉백. 잡으라고 이 스탬프 장. 아, 진짜 쏘지 말고. 아, 스탬프 얘 바본가? 스탬프 얘가 장애인인데. 어, 잠시만. 이거 근하신년총인데 방금? 아니, 얘 바본가 봐. 체력이 안 차, 씨.
아, 큰일 났다. 걸렸다. 잠시만, 걸리면 안 될 애들한테 걸렸다. <laughs> 잘하는 애들 두 명한테 걸렸어. 한 명인가? 피했다. 한 바퀴 돌아서. 내가 바로 강숙이요. 어, 뭐야 방금? 뭐, 넉백이 뭐가 저래 빡세냐? 아, 사이코 좀비잖아. 형 살아있네? 어딘데? 아, 내가 지금 다 좀비로 만들었어 얘. 후, 하, 후, 하. 마무리는 내가 하게 해주세요. 저 형은 내가 죽이고 싶다고. 뭐야? 형 체인샷 한 거야? 아, 삼 초 남았는데 내 쪽으로 뛰봐봐. 와, 지, 잘하십니다, 형님. 형님 잘하십니다. 음, 튀김 맛있다. 아, 나 왜 목소리가 계속 녹음이 잘 안 되지? 뒤에, 아니네. 어, 뭐야, 뭐야. 아, 디치. 아, 대체 어디서 다 죽이고 있는 거야? 형 죽음? 형만 또 살, 아니. 얘 뭐야? 어, 잠시만. <laughs> 나 못 참아요, 저걸. 니마, 어디세요? 어디세요? 잡히셨네요. 가, 가볼까나? 아, 놀래라. 어디세요?
아, 이분이시군요. 올라가 봅시다, 한번. 나와봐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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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우. 형 띠우 있어? <laughs> 서로 바보다, 바보. <laughs> 서로 못 올라간다. 이렇게 하는 거야. 하는 거야. 아, 못하시네요. 딱 뛰어서 왼쪽으로 딱 돌리고. 그래, 밟혀줄게. 땡겨. 응? <laughs> 아, 아, 나이스. 이렇게. 형, 봐봐. 내가 진짜 요거 올라오려고 맨날 얼마나 연습했는지 알아, 옛날부터. 나도 있다. 쓰레기네. <laughs> 좀비 어딨어? 어, 어, 떨어질 뻔했어. 아, 왜 우리끼리 이러고 있어? <laughs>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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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여 오시오. 베놈가드네. 형, 베놈가드야, 얘. 죽여. 형 스컬 파이브야? 아파트요? 난 저분이 지금까지 살아있는 게 제일 궁금해. 음, 나이스. 형, 털린 것 같아, 집으로. 여기서 마크를 해보자고. 이분도 잠수잖아! <laughs> 아, 잠시만. 현수장이 죽었어, 형. 기놀 쪽에서 보일 수 있어. 팔 초, 칠 초. 이겼다. 끝났네. <laughs> 재밌네. 또요? 아, 튀김 느끼해. 대기 타고 있는 애가 어디 있는데? 예.
아, 여기 왜 이렇게 많아? 어, 현수 여기 있어, 형. 현수는 여기 있어. 내가 잡았는데? 잠수 아닌데, 얘? 아, 형 죽었네? 아, 좀비였어, 형도? 이거 어떡하지? 나, 나 못 뚫겠는데, 여기는. 헐? 잠시만. 형, 나 피 삼천 날아갔어. 잠시만, 이거 얘 신총인가? 사, 피 삼천이 날아갔어. 아, 이거구나. 모나랑 아파트에만 있는데요. 발록이네. 뭐해? 거기서. 다 모나랑 아파밖에 없어, 형. 얘 죽겠는데. 죽였네. <laughs> 길막 봐라. 아, 까비. 왜 이렇게 여기 잠수가 많아, 요방? 어디요, 좀비. 어, 아씨. 오, 나이스. 형 죽었나? 죽으셨어요?
아니, 저게 너무 세다니까, 저거 파란 거. 템페스트 말고 그거 선 라이트닝? 아, 아 그랬어. 썬더 뭐였 그 뭐 그거 있던데. 어. 어, 나 방금 삼천팔백에 확 달던데. 여기 있어, 좀비. 저 좀비 뽑기 하는데? <laughs> 맞춰보세요 하는데. 음. 뭐야 얘는. 딱딱이는 총알이 너무 많이 들어. 아, 죽었어. 왜 죽음? 어, 쟤 왜 이렇게 잘 보이지? 투명화 썼는데. 잠시만, 어떤 놈이 좀폭 던졌어? 어떤 놈이야? 십사 초만 버티면 되는데. 아따, 난 운도 좋아요. 딱 이럴 때 듀얼 엠피 찌레이먼이 떠요. 뭐야? 어, 놀래라. 나 튕긴 줄 알았네. 와, 나 방금 튕긴 줄 알았어. 아, 목말라다. 슝슝, 슝슝. 모나입니다. 모나의 숙주 두 마리요. 쫄따구가 쫓아온다. 아, 시장 왜 가? 어, 쫄따구다.
어, 잠시만, 베놈가드다. 와, 와. <laughs> 아, 베놈가드란다. 스톰핑거. 따라와, 따라와. 여기 사람 한 명 더 있어, 형. 아, 뒤에서 온다. 저기 아까 사람 있던데. 여기서 내가 사람을 봤어, 얘. 어디 갔어, 얘? 아, 뭐야. 아, 나도 뭐냐. 어우, 미치겠네. 어딨어? 딴 애들. 뭐나? 아파트 아니라고? 아, 내려왔는데. 저 아파트 위에요. 피로문등 그림자. 시장이다. 시장으로 올라가겠다, 나는. 아니, 난 시장으로 가겠다고. 어, 떨어졌다. 아, 짜증나, 안 해. 어딨어, 좀비? 내 앞에 있네. 내 앞에 있었네, 좀비가. 여긴 한번 털리면 끝이겠다. 올려줘. <laughs> 올려줘. <laughs> 올려줘.
형, 새우튀김 맛있다. 새우튀김 맛있다. 오, 형이 죽였네? 오! 와, 잠시 뒤로 빼는데 운이 좋아, 난. 오, 내가 땄다! 내가 땄어, 형. 어, 또 에이케이 뜨셨네요, 니마. 참, 운도 좋으십니다. <laughs> 다 나오라며. 다 나오래놓고 숙제 오니까 왜. <laughs> 지금 어디 있는데? 어디요? 아니, 어디냐니까? 어, 끝났다. 수고요. 복주머니. 바이바이.